중랑을 선거구에서는 더불어민주당 박홍근 현역 재선 의원이 3선 도전에 나섭니다. 이에 대항하는 미래통합당에선 윤상일 전 국회의원과 김재원 현 국회의원 간 2인 경선으로 좁혀졌는데요. 중랑을 선거구 소식을 앵커 보도로 전해드립니다. 더불어민주당 박홍근 현역 재선 의원이 중랑을 선거구에서 3선 도전을 이어갑니다. 지난 8일 민주당 공천관리위원회가 단수 공천을 확정했습니다. 오직 민생, 더 큰 중랑이란 구호를 내건 박 의원은 21대 국회를 일하는 민생국회로 만들고 동시에 지역의 굵직한 핵심 사업을 완성하는 데 자신이 최적임자임을 자부하고 있습니다. 야권 험지라 불리는 중랑을 선거구에서 미래통합당은 경선을 통해 최종 주자를 가리기로 했습니다. 기존엔 이성권 전 당협위원장과 민병주 전 서울시의원, 윤상일 전 국회의원까지 3명의 예비후보가 이곳에 공천 신청을 마친 상황. 하지만 이들 중 윤상일 예비후보만이 경선에 오르게 됐습니다. 여기에 경북 지역에서 3선을 지낸 김재원 의원이 기존 지역구 공천에서 탈락 후 중랑을로 옮겨 경선을 치르게 됐습니다. 2인 경선으로 좁혀진 가운데 경선 일정과 방식 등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한편 이 밖에도 민중당에선 이소영 지역위원장이 주자로 나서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.